안녕하세요. 실무에서 바로 쓰는 일잘러의 엑셀 입문 강의를 맡은 브라운IT의 브라운입니다. 자, 오늘 진행되는 실무에 바로 쓰는 일잘러의 엑셀 입문 강의는 제이펍에서 출간한 도서를 기반으로 이루어지는 강의입니다. 기본적으로 책 없이도 영상 강의를 시청하실 수는 있지만 가급적 책 구매하신 후에 같이 참고하셔서 보시는 걸 권장드리는 강의고요. 도서 구매 링크는 아래 영상 설명에 링크 첨부했고, 예제 파일 다운로드 링크와 다운로드 방법도 마찬가지로 영상 설명에 첨부하였습니다. 동영상 시청하시기 전 예제 파일 다운로드 하신 후 영상 강의 시청 중 혹은 시청하신 후에 꼭 따라해 보시길 바라고요. 그럼 강의 시작하시기 전 아직 구독, 좋아요 안 누르셨다면 꼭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강의인 엑셀 11가지 기본 설정과 엑셀을 다루는 사고방식 중 엑셀 보고서를 더욱더 보기 좋게 만드는 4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레슨 9 테두리 기능 마스터하기입니다. 자, 여러분들 엑셀 문서를 기본적으로 작성하실 때 이렇게 새 문서를 만드시면 회색으로 각 셀마다 선이 표시되는 걸 확인할 수 있는데, 이 선을 눈금선이라고 합니다. 이 눈금선은 여러분들 엑셀 기본 데이터를 입력하실 때 셀과 셀을 구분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표시된 눈금선은 우리가 워크시트에서 작업할 때는 보이지만 이렇게 컨트롤 P를 눌렀을 때는 인쇄 문서에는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엑셀 워크시트에서도 눈금선을 필요에 따라 켜고 끌 수 있는데요. 이 방법 같은 경우에는 여기 보기 탭을 클릭을 해주시고 표시 그룹에 눈금선의 체크를 해제하시면 눈금선이 사라지는 걸 확인할 수 있고, 다시 체크하셔서 눈금선을 활성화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눈금선은 이렇게 유용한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간혹 여러분들 테두리를 설정을 할 때 이 눈금선 때문에 어떤 부분은 테두리를 설정하지 않았는데도 테두리가 설정되어 있다고 착각하고 작업에 실수하는 경우가 있고, 또 이렇게 워크시트 상으로 보고서를 배포할 때는 이 눈금선이 표시된 경우 굉장히 지저분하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작성된 보고서를 인쇄하기 전 마지막으로 테두리 설정을 확인하실 때는 눈금선을 해제한 상태에서 테두리 이상이 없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시는 그런 작업이 필요하고요. 자, 워크시트 파일로 그대로 배포하실 때도 마찬가지로 눈금선을 해제하셔서 배포를 하셔야 보는 사람이 훨씬 더 엑셀 보고서를 깔끔하게 볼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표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서식을 설정할 셀 범위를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요. 여기 홈 탭 그리고 글꼴 그룹에 보면 여기 대화상자 표시 버튼이 있습니다. 이 표시 버튼을 클릭해서 셀 서식 대화상자에서 테두리 탭을 클릭하시고 작업하실 수도 있고, 자, 컨트롤 1을 눌러서 나타나는 셀 서식 대화상자에서도 직접 설정을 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테두리 같은 경우에는 먼저 선 스타일을 선택을 해주신 뒤에 여러분들이 적용하고 싶은 테두리 위치를 직접 선택을 해주시거나 혹은 여기에 있는 미리 설정 버튼을 클릭해서 설정을 해주실 수도 있고요. 자, 다시 선 스타일을 선택을 하시고 이렇게 테두리 위치를 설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테두리를 설정해 주실 수도 있고, 자, 혹은 이렇게 데이터를 선택하신 뒤에 여기 글꼴 탭에 보시면 테두리 설정이 있습니다. 여기 화살표를 클릭하시면 자, 기본 설정된 테두리를 선택을 해주실 수도 있는데, 이렇게 자세하게 설정을 할 때는 꼭 셀 서식 대화 상자를 활용해서 테두리를 설정한다. 이 정도만 알아두셔도 여러분들 엑셀 보고서에 테두리를 설정하실 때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테두리를 설정하는 유용한 팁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여러분들 보통 이렇게 데이터를 선택을 하시고 홈 탭에서 이렇게 글꼴 그룹의 테두리 설정에 모든 테두리를 이용해서 한꺼번에 테두리를 적용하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하지만 이렇게 디자인적인 부분 때문에 표가 지저분하게 되는 경우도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테두리가 너무 많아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교재에서 추천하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자, 우선 이렇게 셀 범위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자, 컨트롤 1을 누르고 자, 표 안쪽은 이렇게 얇은 점선을 이용해서 가로줄을 그어주시고 표의 위아래는 이렇게 두꺼운 선을 이용해서 설정을 해주신 다음 가장 오른쪽에 새 열을 하나 더 추가를 해서 서식을 맞춰주는 그런 방법입니다. 자, 앞서 설명드렸던 열너비와 행높이, 그리고 이 데이터 항목의 상하위를 구분하기 위해 들여쓰기를 어느 정도 설정했다면 이렇게 세로선을 긋지 않아도 데이터를 훨씬 더 깔끔하게 구분하실 수 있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위아래 항목의 구분이 더욱더 명확해야 된다 라고 하면 이렇게 굵은 선을 추가를 해서 구분해 주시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은데요. 기본적으로 테두리선 같은 경우에는 엑셀에 있는 셀 데이터를 구분하는 용도지만 이렇게 보고서를 작성하실 때는 너무 많은 선이 있을 경우에는 이게 지저분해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더욱더 가독성 높은 표를 만들기 위해서는 꼭 필요한 경우가 아니면 세로선을 생략하는 방법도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훨씬 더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숫자의 성격에 따라서 색상으로 구분해주는 그런 방법인데요. 자, 여기서 숫자의 성격이란 이 숫자가 직접 입력된 숫자인지 혹은 계산을 통해 입력된 숫자인지 구분하는 용도로, 자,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기본적인 숫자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을 때, 자, 어떤 게 계산된 데이터고 어떤 게 수기로 직접 입력된 데이터인지 확인하기가 어렵습니다. 자, 이때 이렇게 색상을 구분하면, 자, 기본적으로 수기로 입력된 데이터가 어떤 숫자 데이터인지, 그리고 또 계산을 사용한 데이터가 어떤 데이터인지 확인을 하실 수 있고요. 이런 데이터를 매번 입력할 때마다 서식을 지정하기가 어려운데, 자, 이때는 홈 탭에 편집 그룹 그리고 찾기 및 선택에서 이동 옵션 클릭을 해주시고요. 여기서 상수를 선택하신 후에 확인을 클릭하면 직접 수기로 입력한 데이터를 선택하실 수 있고, 또 반대로 찾기 및 선택 이동 옵션에서 수식을 선택하신 후에 확인을 클릭하면 이렇게 계산식으로 입력된 데이터를 따로 선택할 수 있습니다. 자, 텍스트 데이터의 색상을 설정하는 방법은 여기 글꼴 그룹에 이 텍스트 색상 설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다른 시트를 참조한다든지 혹은 더 강조해야 되는 수식이 있다라고 하시면 이 회색과 검은색 외에도 여러분들이 추가 규칙을 만들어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리고 셀의 수식을 입력할 때 이렇게 비용 부분 같은 경우에 가중치를 더할 때 이렇게 뭐 150% 입력을 해서 가중치를 입력하는 경우가 있으실 겁니다. 자, 근데 이렇게 150%와 같이 숫자를 직접 입력하게 되면 이 가중치를 변경해야 될 때, 자, 이 셀 하나면 문제가 없지만 이렇게 여러 개가 입력된 경우에는 이 가중치를 직접 편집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 마시고 별도의 셀을 이용해서 가중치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150%를 입력하신 뒤에 이 뒤에 수식 대신 셀을 참조하는 방식으로 입력하시는 게 좋다라는 그런 의미고요. 이렇게 입력한 데이터는 보통 참조 형식을 절대 참조 형식 F4를 눌러서 적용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절대 참조 형식으로 입력을 해야 됩니다. 절대 참조와 상대 참조 방식을 구분하는 방법은 뒤에 가서 학습을 해볼 수 있도록 하고요. 간단한 설명은 아래 동영상 설명에 이 참조 형식에 대한 링크를 첨부를 해놨습니다. 자, 이 내용 여러분들 학습에 참조하시면 됩니다. 자, 다음으로는 강조하고 싶은 셀의 셀 배경색을 설정하는 방법인데요. 자, 앞에서 본 예제들 같은 경우에는 상위 항목들에 이렇게 파란색 셀 배경을 지정을 해놨었는데, 자, 보시게 되면 지금 이 예제 같은 경우에는 상위 항목에 셀 배경색이 설정되어 있지 않습니다. 따라서 상위 항목을 강조해서 보여줘야 된다, 혹은 특정한 데이터를 강조해서 보여줘야 된다라고 하시면 꼭 셀 배경색을 설정해서 요점을 빠르게 전달해야 된다, 이런 내용이고요. 자, 이 예제 파일 같은 경우에는 보통 매출과 비용이 있고 이익이 있고 이 세 가지가 가장 중요할 거고, 이 매출이 어떻게 이런 결과가 나왔지라고 확인을 해야 된다라고 하면 단가 판매수 같은 데이터를 추가로 확인하면 되기 때문에, 자, 매출 선택, 그리고 비용 선택, 그리고 이익 선택을 해서 글꼴 그룹에 이 셀 배경색 아이콘 오른쪽에 화살표를 클릭을 해서 셀 배경색을 직접 설정을 해주시면 훨씬 더 요약만 쏙쏙 전달되는 그런 보고서 작성하실 수 있는데요. 이렇게 셀의 배경색을 설정할 때는 반드시 연한색 계열로 설정을 해주시고, 가장 중요한 데이터 위주로 셀 배경색을 지정을 해주시되 추가로 필요하다라고 하면, 예를 들어서 여기 인건비가 다음으로 중요하다라고 하면 다른 연한색을 설정을 해서 표현을 하는데, 셀 배경색은 가급적 두 가지 정도, 그리고 연한색 위주로 사용을 하고, 불불가피한 경우에 진한색을 사용해야 된다라고 하시면 이렇게 드래그해서 셀을 선택하신 뒤에 진한색을 설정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텍스트는 하얀색 계열로 설정을 해주셔야 훨씬 더 보기가 편리해지고요. 근데 여기서 진한색 배경에 하얀색 글자로 지정하게 되면 발생할 수 있는 문제 중에 하나는 이 컨트롤 P를 눌러서 봤을 때는 이 텍스트와 배경색이 어느 정도 구분이 되지만 프린터 성능에 따라서 이거를 출력을 했을 때 혹은 확대 축소를 했을 때 이 하얀색 글자가 보이지 않는 그런 문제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배경색은 가급적 연한색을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또 그리고 보고서를 인쇄할 때 이 컬러 프린터로 인쇄를 하는 게 아니라 흑백 프린터로 인쇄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때 컨트롤 P를 눌러서 확인해 보면 컬러로 나오기 때문에 이 두 개의 색이 구분이 됩니다. 하지만 이렇게 흑백으로 설정을 하게 될 경우에는 인쇄가 되지 않거나 혹은 프린터 자체 설정으로 흑백을 설정할 경우에는 이 연한색의 색상이 구분이 되지 않는 경우가 있는데요. 자, 이때는 강조해야 될 셀들을 선택을 해주시고 흑백의 연한색 셀 배경을 설정을 해주시고 이렇게 색상을 조금 더 다르게 구분해주는 방식으로 설정을 해주셔야 흑백으로 인쇄를 했을 때 이 셀 배경색에 혼돈이 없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편리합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엑셀에서 보고서 혹은 문서를 작성하실 때 주로 발생하는 오류와 오류 목록에 관한 내용인데요. 자, 이 내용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엑셀 문서를 작업하시면서 워낙 다양하게 발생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내용들을 직접 여기서 외우고 학습하시는 것보다는 이 엑셀 에러가 발생했을 때 이 내용을 참고를 하셔서 어떤 에러가 왜 발생했는지 확인하시면서 그때그때 학습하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자, 보통은 셀 왼쪽 위에 이렇게 녹색으로 나타나는 에러가 있는데, 이 에러 같은 경우에는 인접한 셀의 수식과 일치하지 않거나 혹은 입력된 데이터가 숫자 데이터로 입력이 되었는데 텍스트 형식으로 표시될 때 주로 발생합니다. 자, 이거를 제외하면은 대부분 엑셀 수식을 계산하면서 나타나는 오류이기 때문에 나타날 수 있는 경우의 수가 굉장히 많고요. 따라서 이 오류 내용을 따로 학습하시는 것보다는 엑셀 수식을 학습을 하시면서 이 수식이 어떻게 잘못 입력되었을 때 어떤 오류가 발생한다, 그래서 어떻게 고친다, 이렇게 학습하시는 쪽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래서 지금까지 일잘러의 엑셀 입문 1장 레슨 9부터 레슨 13까지 학습해봤습니다. 자, 이 내용들 여러분들 알아두시면 앞으로 엑셀 보고서 작성하실 때 이 엑셀의 외관적인 내용은 남들 부럽지 않게 깔끔하게 일목요연하게 가독성 있게 작성하실 수 있는 그런 스킬을 얻으실 수 있고요. 자, 이 방법이 절대적인 내용은 아닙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작성하시는 문서 성격과 또 회사에서 사용하시는 양식에 맞게 베리에이션 고쳐서 쓰시면은 훨씬 더 유용하게 사용하실 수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자, 그럼 영상 강의 도움 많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궁금하신 내용은 아래 댓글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까지 영상 강의 시청하시느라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